아, 그러네. 누구냐? 용기의 숙명의 부름 바른 사람. 안녕하세요, 수습인생입니다. 이번 덱은 리븐 퀸인데요. 아시아 랭커분이 쓰던 덱을 가져왔는데 제가 아마 이 덱을 리븐 출시 당시 좀 했던 덱이긴 한데 지금 메타에 나름 잘 맞는 덱인 것 같습니다. 멀리건에는 이제 리븐과 칼 관련 추종자들이나 조전자 유닛들을 가져가는 게 좋고, 정찰과 리븐을 잘 활용해서 칼을 많이 만들어내시고 정찰 그리고 칼로 킬각을 보시면 됩니다. 이제 후반 같은 경우는 사슴이나 엘르마트한테 이제 칼을 열심히 달아줘서 이기시면 됩니다. 이제 리븐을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한 번쯤 추천드려보는 덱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나도 룬테라 하고 나서 내 마음가짐이 달라졌어. 밖에 쓰레기 있으면 죽고요. <laughs> 놀레스님 어서오세요. 저 왕따 나간다고요? 아니야, 그거 왕따 아니야. 오해야, 오해. 애니비아 되게 오랜만이네. 딴, 딴, 따단, 딴. 뭔가 게임이 느려진 것 같아요. 나만 그래? 약간 일 초씩 느린데?
언제쯤 평안을 찾을 수 있을까?
아, 그래요? 오후에, 아, 오늘 서버 터졌었어? 어쩐지. 어, 지금 뭔가 느려. 일 초씩 느려, 대충. 어, 지금도 이거 느려.
희생자들의
뭔가 영 점 오? 일? 뭔가 느려. 짜증 이빠이구만. 그러게. 짜증 지빠이구만. 향균님 어서오세요.
나와 내 표적 사이는 그 누구도 가로막지.
이럴 때일수록 어그로해서 게임 빨리 끝내야 되지 않을까? 눈사태가 또 있어 혹시? 복수요? 센세! 팔 대 일 받겠습니다 저는. 벅. 벅. 어우 느려. 어우 답답해. 답답해.
심장과 검이
눈사태가 또 있을까? 님들? 어... 카드 티어는 없고 덱 티어 정도밖에 없는데.
뭐로 드릴까요?
외상이 좀 많은데요.
외상이 좀 많은데요. 어, 만약에 눈사태 쓰면 블랙나이트님 어서오세요. 잠깐만, 육, 십일, 사. 이거는 다 박을 가치 있다.
저들의 힘이 느껴져. 부러진 걸 하나로 만들겠어.
해자매로 급속냉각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따다다다단단 따다다다단단 따다다다단단. 그 사이트는 모발리틱스나 닥지지 같은 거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대가를
아마 이런 빈결이 아니네요. 왜 다 보고 있었던 거지?
내가 해야 할.
꼬삼꼬삼. 자르반 쉬바나. 트라이빔 아펠이요? 아니요, 그냥 아펠 안 할래요. 전 트라이빔 덱 저랑 안 맞아요. 저는 트라이빔을 하면 트라이빔이 안 뽑혀가지고 좋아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아, 제발 진을
저거
잠깐이면
쳐먹어야겠다. 너무 나이스 타이밍에 딱 나왔죠? 이거 녹서스 드로우 카드 넣는 거 어떨려나? 이래.
영광 너는 내가 맞지.
설마 뭐 날카로운 시야를 쓰겠어 여기다? 아, 난 이거 좀 손해라고 보는데?
나를 잊지 마.
저는 모르겠습니다. 노 꼬만트.
힘의 규칙은 내가 쓴다.
우리 용의 화염에서 태어나.
결의.
그러지 뭐. 이번엔 제가 나서죠.
용기의 숙명의 부름. 아이고, <laughs> 뭐 그렇긴 하네요. 용기의 숙명 바른 사람도 있긴 하네. 뭐 추모 쓰나? <laughs> 아, 그러네. 누구냐? 용기의 숙명의 부름 바른 사람? 나는 모르겠네.
또 배고프고 신발 속에 똥투성이지.
아, 이거 얘가 안 죽을 텐데 아마. 얘 죽여주면 좋겠다. 오케이. 여기서 선제 공격이 나온다면? 뿜뿜. 아, 얘 죽여. 그냥 이 고민, 이 날카로운 시야 이런 거 아마 고민하는 것 같거든요. 자기는 날카로운 시야가 없는 거야. 근데 배제를 했네. 허허. 얘네가 죽었었어야 됐는데. 근데 여기서 만약에
내 힘을 받아라!
일단 이러면 끝이긴 하거든요. 근데 아마 그거 쓰겠지? 일, 일결? 얘한테 일결 쓰면 좋겠다. 딴딴 띠라라 빠라라라라라라 빰빰 삐라라. 와, 또 일결? 자꾸 다 두 개씩 있어. 사람 섭섭하게. 어? 자꾸 사람 섭섭하게 다 두 개씩 있어. 얘는 왜 또 흙 묻었냐?
제 방패는 당신의 것입니다.
이건 심판 있을 수도 있어요.
오늘도 성벽을 지켜야지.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나를 따라버리라. 이거 일 타? 이번엔? 일 타?
덤벼라 이 비겁한 벌레 녀석.
이거 생각보다 선제공격 괜히 넣었네.
거칠 것 없다.
뭐 일결이 또 있어?
패배라니. 사냥꾼들에게 보여주겠어.
나가세요. 그 딴딴따란. 이거는 드레드로스일 확률이 높을 것 같은데요. 저격하지 마세요. 딴.
빰빰빰. 아, 근데 관전 강의 하신다는 분 언제 오지? 나 빨리 관전 강의 하고 싶은데. 제일 하고 싶대, 관전 강의.
전장에서
전장에서 태어나 어쩌고 저쩌고 해서 자랐다. 에이, 왜 또 그렇게 해석해요? 아, 이거 나오는 거 좀 꼴받네.
나와 내 표적 사이는 그 누구도 가로막지 못해.
이거는 그거 나올 것 같아. 트페. 레드카드 던질 것 같은데? 트페가? 퓨. 그치.
카드 다 쓰여있지.
역시. 음. 얘가 살아야지 그래도 얘 잡고 뭐 아무튼 뭐 이것저것 잡아볼 수 있으니까 요렇게 칼 갖고 오는 거는 진짜 개꿀딱인 것 같아요. 슈팅기가 연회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어 드레드로스인 것 같아요. 이거는 트페는 한 번 정도는 살려놔도 될 것 같거든요. 칼은 일단 굳이 안 쓸게요. 이거 레벨업 어차피 빨리 못해서. 광경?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좀 무섭긴 한데 <laughs> 빨리 안 될 거예요. <laughs> 아니야, 그렇게 빨리 안 돼. 뭐 광경이 또 있어 혹시? 갱플 이스택 화약통. 아, 이거는 근데 아까부터 세 장씩 다 잡히네. 여기서 이거 나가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거든요.
숲의 고요만큼 평화로운 게 또 있어. 정말 아름답지 않아?
착손? 결의 생각하세요. 저 결의 있어요, 선생님. 선생님, 저 결의 있어요. 결의 있으면 어쩌려고.
부러진 날개로 날아오르리라!
아, 근데 검의 종자 하나는 너무 기깔나게 잡힌다. 이거는 뭐 복수 써도 됩니다, 일단.
결국엔 다시 맞출 수 있어. 자만은 대가를 치르는
일단 트페부터 잡고 얘는 냅둬 볼게요. Good. 이거는 복수 써도 돼. 복수 써도 돼. 음, 복수 써도 돼요. 괜찮?
대화는 끝났어.
춥고 배고프고 신발 속에 돌투성이지.
미안한데 누구시죠?
춥고 배고프고 신발 속에 돌투성이지.
미안한데 누구시죠?
<laughs> 아, 얘네 좀 부담스럽게 생기긴 했다. 딴 따다다단. 여기서 드레드웨이? 또 트페?
난 저번 적이 없어. 그렇게 안 하니까.
아, 이거 뭔가 느낌이 그건데?
워낙 사교적이.
또 복수일 것 같은데? 되게 기분이 그런데?
힘의 규칙은 내가 쓴다. 제가 지켜드리죠.
아니면 대몰락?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복수가 있을 것 같아, 내 생각에는. 복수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해야겠다.
희생자들의 복수다.
검 맞노? 빰빰빠밤 빰빰빠밤. 피오라 살려달라고요? 피오라는 라이엇이 죽였는데 제가 어떻게 살립니까? 이게 하나 있으면 안 나오나봐. 착손의 세포다. 복수. 연회. 나가세요. 역시 복수나 또 있을 것 같았었어.
평안을.
어, 벅, 벅, 벅. 드레드로스 별로 안 좋아. 요즘에 힘들어 힘들어. 아이씨, 다이아 일이다. 이분이 이겨야 돼. 진짜 한 장 한 장이 너무 주옥 같았어. 딴딴. <laughs> 아, 사기치면 그냥 주먹으로 팰라고. 유희왕 막 짤 같은 거 보면 웃긴 거 되게 많던데. 막 근육 우락부락한 형님이 막 되게 맞짱 까고 싸워야 될 것 같은데 듀얼이다 하면서 막 요, 요지랄하는 거. 이거는 삼 일짜리 나올 수 있어요. 와우, 또 깔끔한 two pair. 아이고, 정말 저도 패 안 섞는 것 같아요. 잘 안 섞는 것 같아.
마력의 주문 대리에 엮어진다.
이거 레넥톤 있는 것 같은데 이러면? 기다려보자.
아대하!
레넥톤 빼박이죠?
문자의
너무 레넥톤이고. 내가 그래서 날카로운 시야. 와우! 룬역자 프라우스! 어, 레넥톤 아니네.
어와, 박살 내려가 보자고.
좋아, 박살 내러 가보자고.
나와 내 표적 사이는 그 누구도 가로막지 못해.
대장이 왔으니
아무튼 레넥톤보다 더 강한 애다. 아, 이거 아마 다음 라운드에 퀸 데려갈 거거든요, 저 친구가. 네, 펌했습니다. 이거 패스하면 나 패스 받음. 또 걸려? 어쩔 수 없어. 그럼 나도 이거. 딴딴딴.
이모.
띠모.
대좌우된
얘 왜 안 죽이는 거예요, 선생님? <laughs> 저 이해가 안 됩니다. 저 이해가 잘 안 됩니다. 딴딴딴딴딴 따단. 와, 야, 이거 너 그렇게 많이 쓰면은 근데 그거 오히려 손해인데, 내가 봤을 땐.
내 두 손은 마법과 금속.
그 레넥톤 더블유 쓰시든지. 탈진? 상대 서린덱 저것도 좋나요? 네, 나쁘진 않습니다. 네, 이거, 아, 이거 좋아요. 이거 내가, 나 이거, 이걸로 마스터 봤어요. 무지성으로 하기 너무 좋아. 네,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할 수 있어요. 요 앞도맨은 잡아야 되고.
사냥꾼이 될 거라더니.
등반에 추천하냐고요? 전 추천? 아, 근데 이거 어떡하지?
저만 믿으세요.
너무 찐따들밖에 없는데, 이런 거 쓰기에는. 저분이 지금 그거여가지고 저거 다 서린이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죄다 서린밖에 없어요, 핸드에. 그나마 우리 곰탱이한테 가자.
고대 문자가 울려 퍼지다니.
탈진이나 어차피 또 있을 수 있는데. 서린 뚫기 귀찮다. 그니까요. 저거 드로우 아마 다음 것도 또 그거거든.
파괴가 날 홀짝이도다.
부류님 어서오세요. 저 트롤레로도 쓸라나? 롤트 롤트 없고. 뭔가 칼 쓰는 것도 싫, 싫다 근데. 음.
저 거의 올서린이거든요? 진짜 올서린이네? 설마 하나가 경로? 이거
어림없다.
각자 장비들 챙기세요.
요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경로, 경로. 역시. 안 그랬으면 뒤졌쥬? 오케이, 나이스. 너무 좋아. 선제공격 너무 좋아. 짜릿해.
잠깐이면 돼.
아이, 왜 천천히 좀 하자니까.
에이, 설마. 오케이.
소란 좀 피워볼까?
설마 롤트롤트? 설마. 진짜 그런 말 하지 마라. <laughs> 진짜 재수없는 말. 아, 오케이.
내가 가는 길엔 사육이 뒤따른다.
영광을 위하여 너는 내가 맞지.
그래도 일단 하네. 잠깐만, 육. 살 순 있겠다. 아, 그 레넥톤만 안 뜨면, 레넥톤 뜨면 나 지는데 이러면? 네, 얘네 잡는 것도. 이거 얘도 죽여놔면은 큰일 나, 큰일 나, 큰일 나. 탈진은 괜찮아요.
잊지 마.
탈진은 괜찮고 그 레넥톤 더블유만 아니면 돼.
내 밑엔 모래가
밥하며 줘야겠는데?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과거는
잡혀버렸네.
후퇴란 없다.
드디어 평안을.
과연? <laughs> 오케이, 백기동시.
어우, 박살 내려가 보자고.
아, 씨발 트롤 노래일까봐 무서워서 죽겠네. 아, 야, 잣됐다 이거. 근데 얘가 이거 안, 안 죽이면은 나 게임 지는 건데. 이거 안 죽이면 게임 지는 거거든요?
저리 가!
오.
다들 비켜!
오.
이러면 됐어. 결 있으면 딱 살아요. 일로 살아. 이거 맞아? 근데 게임 이렇게 하는 거? 아이씨, 다이아 일이라서 이겨야 되는데. 설마 또 경로겠어? 아! <laughs> 나 짜증나 죽겠네 진짜.
제가 지켜드리죠.
일단 또 둘 다 잡을 수는 있겠다 이거. 트롤 노리면 어차피 져야 돼. 트롤 노리면 어차피 져야 돼. 발로 얘, 얘 몇 킬이냐 지금? 이거 스타처럼 킬 수 있으면 얘 킬수 어마무시할 것 같은데.
내 검은 당신의 것입니다.
아, 근데 유물사냥꾼만 나오다 지는데. 어, 나 진짜 아가리에 뭐 온 붙었나봐.
눈앞에 놓친 모래와
나 왠지 저거 안 나와가지고 나올 것 같았는데. <laughs> 아, 이래도 저. 아, 디에프님 어서오세요. 아, 진짜 저주받은, 아니, 저주받은 주둥아리야, 진짜. 무슨, 씨, 말하면 나와.